I'll never tell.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 I go before, need to hear that voice, 'cause right now feels like it's been too long. I could never let, let you go.
오늘 효니랑 저는 시내를 갑니다. 오늘 효니의 차, 착장 보여드리겠습니다.
길게 찍어줘야 돼.
얼굴 보여도 돼?
어. 짠! 자, 효경스의 착장. 자, 오늘, 자, 오늘은 신발과 그리고 어, 오랜만에
이걸 효은이가 그 일 년 전에 호주에서 사다 줬는데요. 살쪄서 못 입고 있다가 드디어 일 년 만에 입-, 입었습니다. 고마워, 효은아.
오늘 춥다 해서 목도리 그리고 뒤에 핀까지. 썸네일.
섰네. 너무 좀 옛날 포즈인가 이거? 예. 근데 이거 정체가 뭐지?
뭐?
뭔가 이 불빛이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뭐야?
퍼프 살균기 대박.
오.
이건 칫솔이네. 아, 이거 예쁘다.
아, 나 미치겠네, 스티커 때문에.
아, 이런 건 어때? 컵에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덮어두는 거. 귀여워. 알로하. 아, 귀엽다.
이거 귀엽지?
아, 근데 내가 만들어도 이런 느낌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어, 야, 나 이거 귀여워, 이거, 이거.
나 이거 사고 싶었어.
우주.
이거 사줘. 오.
아, 나 수능 특강 차야 되는데. 이거 샀어요. 잭, 잭 스미스. 맞나? 어. 이걸로 필라테스 듀오듀오 별로고요. 저희는 지금 스구식탁에 샤브샤브를 먹으러 갑니다. 오늘 저는 마지막에 쌀국수, 아니, 쌀국수와 저희 죽을 땡길 거고요. 어? 새우 샤브샤브?
당연히 새우죠.
오케이.
근데 삼십 분까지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지금 십팔 분이거든요.
어?
십 분 동안 어디서 구경을 해야 돼가지고 일단 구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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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여러분, 저희가 사실 시내에, 어, <laughs> 어, 시내에 그 제모를 하러 왔는데 그걸 새까맣게 까먹고 쇼핑만 하고 있었어요.
아, 내 얼굴이야? 아, 내 얼굴이었어? <laughs> 맞아요. 까먹었어. 맞아요. 저희 밥 먹으러 갈 뻔했잖아요.
아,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겨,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십. 네. 저희가 제모를 하러 갔는데 제모가 대기가 사십 분에서 오십 분 걸린다고 해서 일단 대, 대기를 걸어놓고 바로 앞에 있는 밥집에 밥을 먹으러 왔어요. 그래서 저는, 저희는 밥을 먹고 제모를 했다가 인생네컷을 찍고 효원이 치과를 갔다가 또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필라테스를 가는 오늘 아주 빡빡한 일정입니다.
네. 갈아입고 필라테스. 제가 필라테스 오늘 새로 산 옷을 입고 갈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내 건 왜 이렇게 잘 끓지? 네 자체 모자이크 됐어. 네.
아, 맞네. 새우 한 마리 한번 드리겠습니다. 버섯 존나 많다.
먹었잖아. 그냥 먹으면 돼. 고소고소. 여러분, 저희 또 제모 실패했습니다. 원장님이 다른 시술이 있으셔, 있으시다 해서 뭔가 겹쳐가지고 일단 치과부터 갔다, 갔다 오려고요.
저희는 치, 제 치과부터 가겠습니다. 바이!
오늘 치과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그래서 고무줄을 하나 걸었고요. 이 느낌이 이상해요. 이 주 뒤에 또 오래요. 저희 끝나갑니다.
여러분, 눈이 와요. 치과 진료고 왔는데 눈 같은 비 같은 눈이 와요. 그치?
어.
하나, 둘, 하나, 둘.
찍고 있었냐?
어. 아, 빨리 버스가 왔으면 좋겠는데. 아,
우리 삼공구 찾아.
구구일, 구구일.
삼공구.
삼구구.
십일이 삼일.
어, 좋지, 좋지. 버스 탈게요.
꺼져.
팔, 팔, 아! <laughs> 눈에 박혔어. <laughs> 아, 눈이 유튜브를 안 해, 맞지? 팔, 팔, 눈이 옵니다.
눈이 옵니다. 나 눈 맞은 거 봐.
오, 눈이 많이 와요, 여러분, 대구에. 음, 까리레, 까리레. 눈이 많이 옵니다.
아, 진짜 눈 많이 온다. 와, 눈송이 진짜 크다.
여러분, Merry Christmas!
어,
Merry Christmas!
눈송이 봐. 눈송이 진짜 커.
어, 눈이 진짜 크다, 근데. 저희는, <laughs> 저희는 이제 인생네컷을 찍으러 가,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일단 난 이거 핑크색 패스, 노란색 패스, 핑퐁,
패스.
핑퐁. 나쁘지 않아. 이거는 패스.
패스. 패스.
나 이건 또 나쁘지 않아. 뭐 할래?
인어공주랑 토이스토리.
인어공주, 나도 인어공주.
예. 여러분, 저 귀걸이 샀어요. 어때요?
기가
여원이는 귀가 지금 피가 나가지고 그래요. 지금 드디어 제모를 받으러 왔어요.
아, 빨리 하고 싶다.
속눈썹 파마 너무 잘 됐죠? 만족합니다.
이거 보이지? 이거 자를까?
여드름이 나가지고 미안합니다.
어?
여기 좀 참고할게요.
아니, 자를까 말까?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자연스러운 게 낫다. 아무튼 제모를 기다리고 있는데 곧 해볼게요.
혼자 뭐라 중얼거리는 게 이 사람이.
저희 제모 다 했어요. 인중에 이렇게 <laughs> 연고를 발라주시네요. 하하.
너무 아팠어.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필라테스를 가는 길입니다. 엄청 추워요, 바깥은 지금. 저희가 아홉 시 반을 예약을 했는데 공교롭게 아홉 시 반 수업이 저희 두 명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민망할 것 같아.
네, 그런데 열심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라테스에서 운동하는 모습은 좀 부끄러우니까 다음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러면 갔다 오겠습니다.
아, 물어보자, 나한테 오늘.
뭐라고?
찍어도 되는지.
아, 안 돼, 안 돼. 내 몸이 자신이 없어.
어.
그럼 너무나 얇으면서.
아니, 나도 몸 자신 없어.
그럼 바이바이. 수업 들어가기 전
예쁜 옷 입었어요.
선생님이 예쁜 옷 입었다고 알아봐 주셨어요. 오늘 오늘 참 뭐라 해야
그렇네. 그 밑으로 보여주지 마라.